자, 함수 에프엑스가 두 가지 형태의 극한식을 만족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식부터 보죠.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갈 때, 우극한일 때 삼 마이너스 x분의 xf x분의 일 마이너스 일, 요게 이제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런 식에서는 요 x분의 일이라는 걸 t 치환해서 음, 식을 정리를 하죠. 그러면 자, t가 x가 이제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는 거니까 x분의 일이 t라고 했으니까요. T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러니까 양의 무한대로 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x는 다 t분의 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니까 삼 마이너스 t분의 일 그리고 t분의 일 에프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분모 분자에다가 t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 삼 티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에프티 마이너스 t. 근데 요게 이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t가 양의 무한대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삼 티 마이너스 일도 양의 무한대로 발산을 하죠. 자, 발산을 하는데 수렴한다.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돼야 되겠고 분모 분자의 차수는 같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떤 값으로 수렴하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계수를 비교해 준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요 에프티 마이너스 티라고 하는 녀석이 육 티 플러스 어쩌고의 형태가 돼야 이라는 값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따라서 에프티는 칠 티 플러스 케이의 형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걸 이제 두 번째 식에 연결시켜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X가 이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에프엑스, 이거 칠 엑스 플러스 케이다라고 이렇게 쓰고 갈게요. 얘가 이제 a라는 값으로 수렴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지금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 분모가 영이 되죠. 그 이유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수렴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는 거죠. 미정계수를 판정하는 그 방법에 의해서. 자, 그러면 저 위에 있는 에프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걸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요 칠 엑스 아니 어, 저 에프티라고 하는 녀석 다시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따라서 에프엑스는 칠 엑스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를 넣어보는 건데 넣기 전에 얘를 이제 약분부터 먼저 시키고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어 주시면 칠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뭐가? A가요. 자, 그러면은 답을 구해봅시다. 에프에이는 에프 칠이 되고요. 얘는 칠, 칠에 사십구에서 십사를 빼는 거니까 삼십오다 라고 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